학과 어디로 넣을지 생각해봤어?
연극영화과 가려고요.
아, 그래. 다운이도 연극부지. 뭐 어떻게 좀 학과나 학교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?
아, 네, 알아봤는데 매 학기마다 공연 워크샵이란 걸 올리더라고요.
좋다, 되게. 경험이 되게 많이 되겠네.
아, 그리고 학교인데 군기라는 게 있더라고요.
군기?
학교 선배한테 전화할 때 아, 안녕하십니까, 연극영화과 14학번 우다운입니다. 혹시 선배님 통화 가능하십니까? 선배님이 싫다고 하면 전화를 끊어야 돼요.
오, 심하.
아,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연 워크샵, 이것도 문제가 좀 있어요.
어.
오디션으로 보고 배역을 따내야 되는데 만약에 제가 원하는 배역에서 떨어졌어요.
어, 그지.
스텝을 하라네요? 나 등록금 400만 원 냈는데 연기를 하러 연기 전공으로 이 대학교에 들어왔는데 내가 떨어진 배역에 스텝을 하고 앉아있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.
아, 아직 안. 혹시 겪어본 건 아니지? 우리 아직
아니, 동기 새끼들도 문제야.
동기도 있어?
술을 맨날 처먹어. 수업이 있어도 술을 처먹어. 아주 그냥. 난 교수님이 그 술 잘 먹으라 해서 술을 처먹는 건지 모르겠고 내가 보기엔 그 술이 그냥 좋아서 먹는 거야.
어, 다음 번호 들어올래? 얘 좀 데리고 가고 좀.